안녕하십니까. 쉬운 스마트폰 배우기 폰듀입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 스마트폰으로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메뉴 버튼을 누르고 검색에서 계산기를 검색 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계산기가 나오죠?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계산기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더하기도 할 수 있고 오른쪽 상단에 X자 표시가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하나씩 지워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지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곱하기도 할 수 있고 나누기도 할 수 있고 빼기도 할 수 있고 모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지우는 거 말고 여기 왼쪽에 C라고 써진 것을 누르면 한 번에 식이 다 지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전에 계산했던 결과가 궁금하다면 왼쪽 상단 시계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계산했던 기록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계산 기록들을 삭제하려면 계산 기록 삭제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계산 기록이 삭제되어 아이콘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혹시 어려운 점이나 이해가 되지 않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